우리가 숲길을 걷고 있을 때 파리라든가 모기 또는 하루살이가 막 얼굴에 덤벼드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이럴 경우에 그 위기를 어떻게 탈출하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자에다가 이를테면 모기장 같은 것을 이렇게 펼치고 다니기도 하고, 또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우산을 쓰고 이렇게 대체하는 게 있는데요. 우산을 쓰게 되면은 움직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가만 서 있으면은 우산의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. 또 거기다가 모기장까지 하면은 시야가 가려져 가지고 모습도 안 좋고 여러 가지 분위기가 엉망이 되는 것이죠. 자, 그럴 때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는 바로 여기 주어졌듯이 이렇게 손선풍기를 이용하는 겁니다. 손선풍기가 보통 LED 조명도 있고 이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빨간 등으로 하면은 꿀벌이라든가 이런 칼라를 좋아하는 그런 것들은 벌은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고요. 또 요걸 바람을 풍량을 좀 강하게 해가지고 이 바람이 나오는 방향을 얼굴에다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면은 여기에 붙어 있는 이런 날파리나 이런 모기들이 없어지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게 또 더 좋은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 바람 팬 돌아가는 소리가 바로 천적이 내는 소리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처음엔 못 모르고 한두 마리가 오다가 여기 팬 블레이드에 걸려가지고 몸이 꺾어지기도 하지만은 이 바람 소리에 말려들면은 결국은 겁을 내고 달려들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숲길을 막 걸어갈 때 그런 날파리, 모기떼 또는 하루살이들이 이렇게 덤벼들면 이걸로 얼굴 방향으로 시원하게 얼굴 방향으로 바람을 하면서 하게 되면은 그런 것을 즉 곤충을 우리가 퇴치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지금까지 나온 모기장을 한다든가 또는 그 우산을 쓴다든가 어느 것보다도 이게 훨씬 좋고요. 이거는 특히 또 충전을 시켜서 쓰면은 보통 저속으로 하면은 한 5시간 이상 또는 고속으로 하면 한두 시간 정도까지 이 모기, 날파리를 퇴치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숲길에서 아주 쾌적하게 예를 들어서 산책을 할 수 있거나 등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위기탈출 이렇게 해보자. 즉 숲길에서 날파리라든가 모기떼가 몰려올 때 이것을 슬기롭게 해결하는 방법은 바로 손선풍기를 이용하는 겁니다. 화이팅!
방금 소개한 위기 탈출에 보다 효과적인 손선풍기 구입을 원하시면 아래 이메일 번호나 또는 자동응답 전화에 연락번호를 남겨두시면 곧 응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